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에 한 장씩 책을 리뷰해드립니다. 리뷰 YG 채널, 저는 강성무입니다. 오늘은 역사의 역사 6번째 시간으로 민족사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민족사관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국뽕 한 사발 시원하게 말아먹는 것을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때 당시의 처절함과 그리고 또한 절박함을 생각해 본다면 어떻게 해서든 민족의식과 자긍심을 고취시켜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앞당기고자 했던 그러한 선조들의 절박함이 또 한번 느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간직하면서 오늘의 리뷰 출발합니다. 민족주의 역사학은 19세기에서 20세기로 넘어가는 대한민국의 격동기에 태동한 역사학의 한 줄기입니다. 조선 역사학의 한 줄기이죠. 중국, 일본, 러시아 3강은 반도국가인 조선, 그 반도를 차지하기 위해서 패권을 다투고 있었습니다. 조선반도에서 동학 농민혁명까지 합쳐지자면 세 번의 큰 전쟁이 바로 이 시기에 일어났어요. 1800년대 후반, 1900년대 초반에 말이죠. 조선반도 내에서 청나라와 일본, 러시아와 일본이 격돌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이 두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면서 일본에게 모든 조선반도의 권력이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을사오적의 배신과 여러 기득권 세력의 협잡, 그리고 일본의 협박에 이기지 못한 조선은 을사늑약과 한일 병탄까지 일사천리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권을 잃어버리게 되죠. 일제강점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나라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역사가가 취할 수 있는 태도가 무엇일까요? 아마 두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에 철저하게 동조해서 일본 중심의 사관을 쓰든지, 아니면 일본에 대항해서 본래 우리 민족은 위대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정말 위대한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부각시킴을 통해서 민족 자긍심을 고취시키든지, 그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이 시대의 역사가들은 이렇게 크게 그 두 노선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친일 노선, 반일 노선. 그렇게 양극화될 수밖에 없는 시대의 절박함이 있었음을 우리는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민족사관을 국뽕이라고 매도할 만한 게 아닌 거예요. 그때 당시의 절박함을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우리는 민족의 자긍심을 고취함을 통해서 민족 정신을 함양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명의 역사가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세 명의 역사가들은 모두 민족정신으로 무장한 민족주의 사관의 대표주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박은식, 신채호, 그리고 백남운이었습니다. 박은식은 한국통사와 한국독립운동 지열사를 저술했고, 신채호는 그 유명한 조선상고사를 집필한 사람이죠. 그리고 백남운은 공산주의의 시각에서 조선사회경제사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이들은 모든 역사의 서술을 민족주의 사관에 의거하여 기술했습니다. 민족주의 사관이란 자국민의 우수함을 알리기 위해서 자국의 역사의 위대함을 부각시킴으로 민족적 자긍심을 고취시키기 위한 사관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세 사람이 민족주의 사관이라고 하는 동일한 뿌리 아래 어떤 역사 기술의 차이를 보이는지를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역사서술의 의의와 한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박은식의 한국통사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박은식 선생은 1859년 황해도 시골 훈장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1925년까지 생존했던 분입니다. 그의 사상적인 뿌리는 성리학에 있었습니다. 청년기에는 다산 정약용의 제자들에게 실학과 양명학을 배워요. 그래서 양쪽의 균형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향시에 합격해서 향시라고 하는 그 시험에 합격을 해서 말단 관리로 6년가량 조선의 공직에 몸을 담았습니다. 1898년 독립협회에 가입을 하고 만민공동의 간부로 활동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황성신문과 대한매일신보의 주필을 차례로 맡아서 애국계몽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경력들은 훗날 그가 역사서술을 남기는 데에 중요한 배경을 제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은식은 주요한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는 데에 초점을 두고 한국 통사를 썼어요. 그의 역사서술을 보면 예를 들어서 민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지 않은 평가를 내려요. 반면에 대원군에 대해서는 비교적 긍정적인 평가를 내립니다. 저는 한번 이거를 박은식이 가진 그런 역사적인 그런 배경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박은식의 학문의 배경이 무엇이죠? 바로 성리학이죠. 네. 훈장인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서 성리학을 배웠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첫 번째 학문을 접한 배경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쇄국정책을 시도했었던 그 대원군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봤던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박은식은 조선 사람의 민족정신을 북돋는 데 긴요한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는 데에 힘을 쏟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한일 병탄조약 체결 과정을 매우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한국 통사에 따르면 1910년 8월 22일 데라우치가 순종을 겁박하여 합병을 강요했고 시종 윤덕영이 나라를 일본에 양여한다는 조칙에 임금도 모르게 옥새를 찍어버려요. 그리고 이완용이 이를 데라우치에게 전달해버립니다. 박은식은 불법조약에 항의하기 위해서 목숨을 끊었던 민족지사들의 이름을 집필 당시 확인한 만큼 최대한 정확하게 기록했어요. 그리고 또한 일제에 협력한 대가로 총독부 관직이나 혹은 일본의 자기 일본 왕의 은사금을 받은 자들의 명단 또한 굉장히 자세하게 나열을 합니다. 매우 자세하게 말이죠. 그들을 잊지 말 것을 조선 사람들에게 고한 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쩌면 이 한국 통사에 나오는 이 친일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되새기면서 친일 인명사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되었든 박은식은 역사서술에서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렇지만 그의 사관 또한 역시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사마천으로부터 내려오는 동양의 역사서술 방식을 그대로 차용해요. 그래서 역사적 사실에 대한 기술 그리고 자신의 역사에 대한 코멘트를 확실하게 나눕니다. 그래서 박은식이 뭔가 역사서술에 대해서 코멘트를 남길 게 있다 하면은 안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2란, 2안, 3안 할 때 그 안 말입니다. 그 안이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게 되면은 그거는 아, 박은식이 개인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럼을 통해서 역사적 사실과 역사가의 주관을 확실하게 구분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 통사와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박은식, 그는 계명유학자였습니다. 광복을 누구보다도 더 강하게 갈망했던 사람이지만 새로운 체계로의 전환에 대해서는 유보적인 입장을 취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유보적인 입장을 취했던 계명유학자였던 박은식을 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민족주의자로 변신하게 만드는 사건이 하나가 등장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동학농민운동이에요. 자, 한국 통사에서 동학농민운동을 서술하는 거하고 그리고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에서 그 동학농민혁명을 서술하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한국 통사에서는 박은식의 그때까지의 그런 글 쓰는 스타일대로 굉장히 객관성을 유지하려고 애쓴 흔적이 보입니다. 굉장히 주관적인 것들을 최대한 빼고 객관적인 시선에서 제3자의 입장에서 들여다보려는 노력들이 보여요. 그런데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에서는 마치 그 자신이 그러니까 그 동학농민혁명에 뛰어든 사람처럼 굉장히 처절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박은식이 동학농민운동을 기점으로 해서 민족주의자로 탈바꿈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의문을 일으키기에 부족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박은식의 한국통사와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는 역사적 사실에 대한 객관적인 묘사, 그리고 박은식의 역사 코멘트로 더욱 풍성한 역사서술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이 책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선조들이 펼쳤던 민족 해방 투쟁에 대한 기본적인 사실들을 비교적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박은식의 당대사 기록은 민족 투쟁을 연구하는 데에 귀중한 사료로 지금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리뷰는 뭐냐면은, 두 번째 사람은 아와 비아와의 투쟁의 기록이라고 하는 주장을 했었던 신채호 선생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 그가 썼던 조선상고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대 역사 사실을 기록했던 박은식과 달리 신채호는 집요하게 고대사를 파고들었던 양반이에요. 같은 시대에 같은 문제의식을 품고 조국 광복을 위해서 싸웠던 신채호 그리고 박은식. 그렇지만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은 거의 비슷했지만 그 바라본 시기가 달랐다라고 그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를 그렇게 차이를 결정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당대사의 사실적인 기술에 초점을 맞추었던 박은식에 비해서 고대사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특히 김부식의 삼국사기를 강도 높게 비난하면서 우리 국민의 진취성과 강인함을 드러내고 우리 고대사의 찬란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신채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라는 파멸해서 패망해서 절망과 도탄 가운데 빠져있는 민중이 진취적인 민족의식과 자부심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는 고대사의 위대함이라고 하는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부각시켜요. 그는 조선상고사에서 자신의 역사 철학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역사란 무엇인가? 인류사회의 아와 비아의 투쟁이 시간으로 발전하고 공간으로 확대되는 마음의 활동 상태의 기록이다. 무엇을 아라 하며 무엇을 비아라 하느냐? 주관적 위치에 선 자를 아라 하고 그 밖의 것을 비아라 한다. 아와 비아의 접촉이 잦을수록 비아와 아의 분투가 더욱 맹렬해져 인류 사회의 활동은 끊임없이 계속되며 역사의 전도가 완결될 날이 없다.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의 기록이다. 이 문장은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의 기록이라고 하는 문장으로 널리 알려진 문장입니다. 이 조선삼국사의 서두 부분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역사의 주관적 견해를 끌어온 것은 굉장히 독특한 역사해석의 관점이라고 여겨집니다. 역사는 아와 비아와의 끊임없는 투쟁을 통해 발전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그의 이론은 마치 역사를 무산계급과 유산계급의 투쟁의 역사라고 말했던 마르크스의 역사적 인식에 영향을 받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러나 그는 역사를 계급투쟁에 가두지 않았어요. 역사의 아를 민족으로 설정합니다. 항일투사이자 조선의 역사가로서 당연히 해야 될 선택이었다고 여겨져요. 그렇게 유시민 작가가 평을 하죠. 신채호가 이렇게 자신의 역사관에 공산주의 사상을 투영한 것은 그가 계명유학자였다가 민족투사가 되면서 공산주의와 아나키즘을 흡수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그의 투쟁의 이유는 조국의 현실에 있었다라고 여겨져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조국은 일제에 의해서 유린을 당했죠. 고통과 패배의식에 젖어가는 이 조선 사람들에게는 자국 역사에 대한 자긍심이 필요한 거예요. 나는 위대한 민족의 일원이야 라고 하는 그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자긍심을 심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신채호는 여겼던 것 같아요. 그 자긍심으로부터 투쟁심이 발현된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그는 진취적이고 강인했던 고대의 한반도의 정신을 일깨우기 위해서 고대사를 총망라한 조선 상고사를 짓게 된 것입니다. 그는 주된 역사 사료로 고대에 세워진 비석을 연구했습니다. 고구려시대 그리고 백제시대, 신라시대의 그 비석들을 연구해서 그들이 어느 정도 영토를 확장시켰고 어떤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었으며 정복한 땅에 대해서는 어떤 정책을 폈는지에 대한 그 자세한 기록들을 비석으로부터 얻어요. 그리고 그 비석에 대한 여러 비석들을 비교 대조하면서 아, 이 비석에는 이러한 것들이 쓰여져 있고 저 비석에는 저러한 것들이 쓰여져 있는데 이것과 저것을 비교해 봤을 때 무엇이 더 객관성이 높으냐라고 하는 것들을 또 비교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더욱더 신빙성이 있고 객관성이 담보되는 사료들을 채택해서 그 글을 조선상고사에 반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 그렇게 역사를 아와 비와의 끊임없는 투쟁으로 규정하고 그리고 진취적이었던 고대사를 적극적으로 연구했었던 인물, 그가 바로 단재 신채호이고 조선 상고사라는 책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역사가는 백남운입니다. 신채호가 공산주의를 일부 받아들이긴 했지만 그는 공산주의자라기보다는 아나키즘에 가까웠어요. 그렇다면 백남운은 공산주의적 관점에서 조선의 역사를 바라보았던 사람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백남운은 수원 농고를 나와서 교사로 일하다가 일본으로 건너가서 도쿄 상과대학에서 경제사학을 공부했어요. 아마도 여기에서 그 마르크스 유물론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1938년에 경제연구회라고 하는 사회주의 연구조직을 만들어서 반일 활동을 했다라는 이유로 체포되기도 했어요. 약 2년을 살고 나오게 되죠. 해방 후에 정치활동에 뛰어들어서 김두봉, 여운형 등과 함께 중도 좌파 정당에 몸을 담았지만 미국 군정이 공산주의자를 탄압하면서 1947년에 38선을 넘어서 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는 조선 사회경제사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레닌과 스탈린이 주장했던 역사발전 5단계를 차용해서 조선 역사 4단계 발전론을 주장해요. 이는 조선의 역사가 원시 공산사회, 노예사회, 봉건사회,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인류의 보편법칙에 의해서 발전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펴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조선 역사는 고대 고조선 사회에서부터 시작해서 현대에 아우르는 우리 민족 역사 전체를 의미합니다. 백남운은 전통 유물사관을 견제했던 식민지 조선의 마르크스주의자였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는 스탈린이 정리한 역사발전 5단계론을 조선 역사에 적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스탈린의 역사발전 5단계론은 유럽 사회에서는 그럭저럭 적용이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조선 사회에서는 맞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그러한 어긋남이 한반도에서도 여지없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유럽의 체계를 중심으로 정리한 이 이론을 한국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맹점에도 불구하고 백남운은 왜 마르크스주의와 유물사관 그리고 스탈린의 역사발전 5단계설을 우리의 역사에 적용하려고 노력을 했느냐? 네. 그건 역시 민족해방투쟁의 수단으로서 정통 마르크스주의를 받아들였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신채호는 마르크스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역사를 아와 비아의 싸움으로 봤다라고 한다면 백남운은 마르크스주의를 일제가 퍼뜨렸던 조선 특수사회론이라고 하는 이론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조선인들은 미개하기 때문에 혼자서 발전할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수한 민족성을 가진 다른 누군가가 들어와서 이들을 발전시켜줘야 된다고 역설했던 그 이론이 그거예요. 예. 그 이론이 조선 특수사회론이에요. 그런데 미개한 조선을 개화시켜주기 위해서 들어온 게 자기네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이 조선 특수사회론을 주장한 거거든요. 나쁜 새끼들이죠, 아주. 그런데 어찌되었든 이런 얼토당토하는 이론을 깨부수기 위한 도구로 마르크스주의를 끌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공산주의자다라고 매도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백남운은 약 6단계 정도로 조선사회, 즉 우리 민족의 발전사를 정리를 했어요. 예. 타이틀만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원시 씨족사회 양태. 둘째, 삼국 정립시대의 노예경제. 셋째, 삼국시대 말기부터 최근세에 이르기까지 아시아적 봉건제도 특성. 넷째, 아시아적 봉건국가의 붕괴 과정과 자본주의 맹화 형태. 다섯째, 외래 자본주의 발전 과정과 국제관계. 여섯째, 이데올로기 발전의 총과정. 예, 이렇게 이런 타이틀로만 봐도 우리나라 민족의 자주적 발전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각 과정에서 치열한 투쟁을 통해 우리는 점진적으로 자본주의화 되었다라고 주장을 하죠. 즉 역사의 진보를 이룬 민족이다. 우리나라는 절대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반강제적으로 역사의 진보를 이루었던 민족이 아니라 자주적으로 스스로 역사의 발전을 이루었던 존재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백남운의 이 조선 경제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민족주의 사관을 가지고 한국의 역사를 연구해온 3명의 역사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박은식은 당대사를 최대한 사실에 입각하여 정확하게 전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본인의 민족정신을 담아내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신채호는 마르크스주의의 투쟁적 분위기를 받아들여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아와 비아의 끝없는 투쟁으로 해석했습니다. 백남운은 더 나아가서 레닌 스탈린의 역사발전 5단계설을 받아들여서 조선 역사 4단계 발전설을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주된 역사관은 우리 민족의 자주성과 우수성 그리고 진취성을 드러내 민족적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것을 역사서술의 주안점으로 삼았다는 것이 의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역사관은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드러내는 데에는 획기적인 발전성을 보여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진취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쓰인 사료의 한계 혹은 외래 이론의 무분별한 적용 등은 비판할 수 있는 지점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우리는 일제치하의 극한의 상황에서 민족적 자긍심의 고취를 위해서 한평생을 바쳤던 이들의 고귀한 정신을 높이 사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우리 민족의 우수성에 감탄하면서 더 나은 역사를 위한 진보를 이뤄나가는 이들의 후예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